외전 초절정 고수를 찾아서. 한 남자가 어둑한 산길을 정신없이 뛰어내려가고 있었다. 남자의 어깨 위에는 다갈색 원숭이 한 마리가 올라앉아 있었다. 깍깍! 원숭이가 불안한 듯 조그맣게 울었다. 남자와 원숭이는 바로 타타와 저공이었다. 지금 타타는 난타 몰래 저공을 데리고 대장간을 탈출하고 있는 중이었다. 난타 녀석, 이제 완전히 이성을 잃었어. 이대로 두어선 난타 그 녀석까지 위험해질 거야. 10년 만에 나타난 난타는 막힌 벽을 뚫는데 너무 골몰한 나머지 사검에 손을 대고 말았다. 타타는 어떻게든 난타가 정신을 차리게 만들려고 무진 애를 썼지만 소용없었다. 난타는 이미 사검에 반쯤 조종당하는 상태가 되었던 것이다. 타타는 지난밤 난타가 저공에게 칼을 들이대는 것을 보고는 결국 탈출을 결심했다. 동쪽 하늘이 서서히 밝아지기 시작했다. 곧 동이 트려는 모양이었다. 타타는 잠시 걸음을 멈추고 커다란 나무 뒤에 몸을 숨긴 채 뒤를 살폈다. 다행히 난타가 쫓아오는 기색은 없었다. 몇십 년간 귀영봉에서 살아온 타타는 귀영봉의 모든 길과 숨은 골짜기를 손바닥 안처럼 꿰고 있었다. 난타가 아무리 날고 기는 검술을 익혔다 하더라도 타타를 추격해 오는 것은 무리였다. 타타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며 잠시 자리에 앉아 휴식을 취했다. 그나저나 난타 녀석보다 더 대단한 고수를 대체 어디서 찾는담? 타타의 말을 알아들은 것처럼 저공이 어깨에서 폴짝 뛰어내렸다. 저공은 엄숙한 얼굴로 허공에 주먹을 연달아 내지르며 깍깍 기합까지 넣었다. 타타는 도망치는 처지도 잊고 피식 웃었다. 그래 그래, 너도 물론 대단한 고수지. 원숭이 중에선 말이다. 하지만 너만으로는 무리야. 타타는 어릴 적에 부모님의 강요로 권법을 좀 배웠었다. 덩치는 큰데 몸이 약해서 자주 아팠기 때문이다. 권법을 익히기 시작한 후로 몸은 건강해졌지만 기본기를 뗀 후로는 더 이상 발전이 없었다. 무술 쪽으로는 재능이 없었던 것이다. 타타는 권법을 그만둔 후에도 아침마다 체조 삼아 권법 기본기로 몸을 풀곤 했다. 그런데 저공이 그걸 제법 따라한다는 것을 우연히 알게 되었다.
타타는 재미가 나서 본격적으로 저공에서 검법을 가르치기 시작했다. 그리고 3년쯤 지나자 저공은 함께 대련을 할 수 있을 정도로 발전했다. 퍽! 퍽! 지난 기억에 잠겨있던 타타가 퍼뜩 정신을 차렸다. 어디선가 이상한 소리가 들려오고 있었다. 뭐지? 타타는 긴장된 얼굴로 소리가 나는 쪽을 바라보았다. 바위가 많은 계곡 쪽에서 들려오는 소리였다. 타타는 살금살금 그쪽으로 걸음을 옮겼다. 저공도 긴장된 얼굴로 그 뒤를 총총 따랐다. 쿵! 퍼석! 계곡이 가까워질수록 이상한 소리는 점점 커졌다. 뭔가 단단한 것끼리 부딪히고 깨지는 소리 같았다. 타타는 커다란 바위 뒤에 숨어서 계곡을 내려다보았다. 계곡에는 한 소년이 서 있었다. 저런 꼬맹이가 왜 이런 곳에 있지? 타타는 호기심에 소년의 모습을 가만히 지켜보았다. 소년은 거의 자기 키만한 바위 앞에 서서 잠시 정신을 집중하는가 싶더니 갑자기 커다란 소리로 기합을 질렀다. 이압! 동시에 소년이 화려한 돌려차기 기술로 바위를 가격했다. 앗! 타타는 숨을 죽였다. 하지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소년의 발은 바위에 닿아 있었지만 바위는 여전히 처음과 같은 모습으로 우뚝 서 있을 뿐이었다. 갑자기 소년이 소리를 질렀다. 아이고 내 발아! 소년은 발을 움켜쥐고는 토끼처럼 깡충깡충 뛰어다녔다. 타타는 한숨을 내쉬며 몸을 돌렸다. 그럼 그렇지. 내가 지금 저런 꼬맹이한테 뭘 기대한 거야? 다음 순간 계곡이 콰르릉 울릴 정도로 커다란 소리가 울려 퍼졌다. 쾅쾅! 타타와 저공은 깜짝 놀라 다시 소년 쪽을 바라보았다. 뿌연 돌가루 사이로 완전히 두동강난 바위가 보였다. 그 앞에 선 소년은 주먹을 쥔 손을 쭉 뻗은 자세로 서 있었다. 타타는 벌린 입을 다물 수가 없었다. 뭐야, 저게 어떻게 된 거지? 소년은 두 손을 탁탁 털면서 대수롭지 않다는 듯 혼잣말을 했다. 아우, 주먹으로 하면 이렇게 간단한데 각성술은 왜 이렇게 안 되는 거야? 건방이 놈은 분명 수검술을 들고 나올 텐데. 젠장, 몸이 이렇게 어려지지만 않았어도. 타타는 소년의 혼잣말을 알아듣고 더욱 놀랐다. 소년의 말대로라면 소년은 그 커다란 바위를 주먹으로, 그것도 간단하게 박살낸 것이 분명했다. 게다가 몸이 어려졌다는 대목도 의미심장했다. 겉으로 보기에는 꼬맹이 같지만 사실은 초절정 고수가 틀림없어. 하늘이 날 위해 저분을 보내주셨구나. 타타의 가슴이 기쁨과 감동으로 벅차올랐다. 타타는 바위 뒤에서 나와 계곡 아래로 뛰어내려갔다. 고수님, 제발 저희를 도와주십시오. 타타는 다짜고짜 소년 앞에서 무릎을 꿇고 엎드렸다. 저공도 눈치를 보더니 쪼르르 달려와 타타 옆에 무릎을 꿇었다. 엥? 당신은 뭐야?
소년은 황당하다는 얼굴이었다. 타타는 소년에게 자초지종을 모두 이야기했다. 소년은 타타의 고수님 소리를 의식했는지 애 늙은이처럼 점잖게 말했다. 어흠, 사정이 딱하게 된 것 같으니 내가 도와주도록 하지. 정말이십니까? 감사합니다, 고수님. 타타가 눈물까지 글썽이며 다시 머리를 조아렸다. 저공도 그 옆에서 꾸벅꾸벅 고개를 숙였다. 소년은 그 모습을 바라보며 흐뭇하게 고개를 끄덕이더니 말을 덧붙였다. 단 자네들이 날 좀 먼저 도와줬으면 하는데. 네? 저희가 도울 일이라고요? 어떤... 소년이 호탕하게 웃으며 타타와 저공을 자신의 움막 근처로 이끌었다. 하하, 어려운 일은 아니라매. 예를 들면 김치통을 옮긴다거나 뭐 그런 사소한 일들이지. 그건 차차 얘기하도록 하고 일단 서로 통성명이나 하도록 하지. 타타는 김치통을 옮긴다는 말에 고개를 갸웃하다가 얼른 자기소개를 했다. 예, 제 이름은 타타라 하고 이놈은 제가 키우는 원숭이랍니다. 저공이라고 부르지요. 참, 고수님의 존함은 어찌 되시는지요? 그러자 소년이 잠깐 뭔가를 생각하는가 싶더니 씩 웃으며 대답했다. 내 이름은 그렇지, 머니맨일세. 뭐, 머니맨이요? 하하, 그렇다네. 그럼 우리 천천히 얘기 좀 해보세. 일단 저기 내 거처로 갈까? 소년이 군대 위장막처럼 보이는 움막을 가리켰다. 타타는 소년이 지나치게 친절한 것이 조금 마음에 걸렸지만 곧 그런 생각을 떨치고 저공과 함께 움막 쪽으로 발길을 옮겼다. 그런데 고수님, 어떻게 난타놈을 제압하실 생각입니까? 타타의 질문에 독고가 어깨를 으쓱하며 말했다. 걱정 말게. 그런 놈 처리하는 것 정도는 누워서 껌 씹기나 마찬가지니까. 내 입으로 말하기는 좀 쑥스럽지만 나는 지금껏 수백 수천의 악당과 겨뤄서 한 번도 진 적이 없다네. 정말 대단하시군요. 타타는 한층 더 존경스러운 눈빛으로 독고를 바라보았다. 독고는 위엄 있는 고수처럼 뒷짐을 지고 팔자걸음으로 앞서 걸었다. 나뭇잎 사이로 아침 햇살이 길게 비쳐들고 있었다. 외전 초절정 고수가 끝났습니다. 이렇게 타타가 독고를 발견해서 독고가 타타를 도왔던 거네요. 다음번에는요, 이제 제 4권을 읽을 거예요. 제 4권을 기대해주세요. 안녕!